오늘 12월 첫날 첫 시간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올 한 달도 또 올 한 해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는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제 발산교회 임직식에 갔다 오는데 이제 해안길로 쭉 가잖아요. 너무 멋있더라고요. 바다가 이제 바람도 별로 안 불고. 근데 이제 이쪽 왼쪽에 산을 이렇게 보니까 우리 여기도 이게 재선충 때문에 나무들이 많이 죽었잖아요. 근데 그쪽은 더 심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벌목도 해가지고 저는 산불이 난 줄 알았어요. 산에 나무가 없는 거예요. 다 이제 벌목해버려가지고. 그걸 보면서 좀 마음이 좀 안타깝고, 사실 지금 이렇게 막 단풍도 들고 울긋불긋 되게 이제 멋있잖아요. 그렇죠? 참 좋을 때인데 저렇게 나무를 다 잘라버리고 아주 그냥 산이 완전히 산불 난 것처럼 돼버리니까 좀 마음이 좀 안 좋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산을 보면서 이제 어떤 마음을 갖습니까? 요즘에는 뭐 단풍 구경도 가고 등산도 가고 많이 이렇게 사실 하지만 우리말에 그런 게 있죠. 산 넘어 산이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산 넘어 산. 그러니까 산을 넘었는데 또 산이 나오고 또 산이 나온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있는데 간신히 그 문제를 해결했더니 또 다른 문제가 터지고 또 다른 문제가 올 때 우리가 아이고 산 넘어 산이네, 이런 표현을 우리가 쓰는데, 여러분 똑같은 산이어도 우리가 바라보는 산과 또 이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을 이해하는 것은 조금 다릅니다. 시편 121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눈을 들어서 산을 보자는 거예요. 왜 산을 보냐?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잖아요. 늘 그 자리를 지키고 묵묵히 요지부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존재가 산인데, 그래서 그 예루살렘 성전을 이야기할 때 성산이라는 표현을 써요. 성산. 성산은 거룩한 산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냥 산일 뿐인데 그 산에 성전이 있으니까 성산이 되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산을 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했다고 합니다. 왜 산 이야기를 하냐면, 여러분 똑같은 산이잖아요. 그냥 그대로 있는 산인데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다르다는 겁니다. 산이 힘들게 넘어야 하는 불평거리가 되기도 하고 또는 산이 나를 도와주는 하나님처럼 보이기도 한다는 거죠. 혹이나 우리가 지난 11달 나를 힘들게 하고 또 근심하고 걱정하고 또 염려거리가 있었다면 우리가 남은 한 달은 믿음의 눈으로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그게 나의 문제거리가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와 축복으로 분명히 바꿀 줄로 믿습니다. 어제도 낮 예배 때 그 말씀 드렸지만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했죠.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아, 왜 이런 일이 있지? 아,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되는 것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죠. 그냥 긍정적인 생각이 아니라 우리는 믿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진 광야를 지나왔는데 그냥 한 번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고생 안 하고. 근데 그 40년이라는 광야를 지나는 동안 애굽에서의 모든 그 종의 습성을 하나님은 다 내려놓게 하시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살 수 없구나 하는 것을 그들은 광야에서 깨닫게 됩니다. 왜 계속 하나님 먹을 거 주시죠? 또 하나님이 불기둥, 기름기둥으로 그걸 지키시고 인도하시죠. 수많은 기적을 행하시죠. 또 그들이 성막을 보면서 말씀을 보면서 그 광야를 무사히 지나가죠. 결국 아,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는 인생이구나 하는 것을 그들이 광야에 있을 때 깨닫게 되죠. 그래서 광야가 다 나쁜 게 아니에요. 도리어 그 광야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그런 은혜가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편 40편도 다윗의 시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마치 광야 같은 인생길을 가던 그 다윗이 그곳에 누굴 만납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아주 어려운 가운데 다윗이 하나님께 구원을 받는, 그래서 감사하는 그런 시인데요. 오늘 그 2절 말씀 한번 볼까요? 2절 말씀에 보니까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여기 보니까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하나님이 그를 이렇게 끌어올리셨다는 거죠. 어디에 있을 때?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을 때.
주경학자들은 오늘 이 시편 40편을 사무엘상 30장을 배경으로 지은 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사무엘상 30장 내용이 뭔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망명을 갑니다. 그때 당시 블레셋 왕이 아기스였는데 아기스 왕은 다윗을 너무 잘 알고 있죠. 블레셋 왕이니까. 근데 그가 사울 피해 왔으니까 그를 받아줍니다. 그리고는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해요. 그때 누구를 참여시킵니까? 다윗을 참여시키는 거예요. 네가 이제 우리 편이 됐으니까 이스라엘과 같이 싸우자. 근데 다윗 입장에서는 자기 동족과 싸워야 되잖아요. 너무나 진짜 기가 막힐 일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기가 막힐 웅덩이라는 표현을 원문을 보면 보르라고 돼 있어요. 그 뜻이 뭐냐면 감옥, 무덤이란 뜻이에요. 그냥 감옥도 아니고 아비규환 같은 감옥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다윗의 상황이 그런 상황인 거예요. 자기 살자고 지금 블레셋에 왔는데 그 블레셋 왕이 자기를 잘 맞아주는 것 같았는데 알고 봤더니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참여하게 하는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다윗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지만 동족을 죽여야 하는 또 그런 안타까운 일이 생긴 거죠. 기가 막힐 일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셔서 그 아기스 왕의 신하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지금 전쟁하다가 다윗이 배신하면 어떡하냐 하면서 빨리 보내라 그래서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돌아가게 되죠. 근데 이제 집에 와보니까 시글락성에 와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남자들이 다 전쟁 나간 사이에 아말렉이 쳐들어왔잖아요. 그래갖고 성을 다 불지르고 처자식들을 다 끌고 가버렸습니다. 또다시 기가 막힐 일이 생긴 거예요. 다윗의 신하들, 그렇게 다윗의 충성 맹세하던 신하들이 돌을 들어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때 다윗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생겨가지고 이제 조금 해결되는가 했더니 정말 기가 막힌 웅덩이에 마치 풍덩 빠지는 것 같은, 여러분, 그런 일들이 있어요. 과연 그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1절을 보겠습니다. 1절 보니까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다윗이 선택한 건 뭐였냐면 기다리는 거예요. 그럼 뭘 기다리나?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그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지금 기다렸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서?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렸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기다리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기다리는 게 잘 안 되잖아요. 우리 지난번에 그 성령의 열매 가운데도 오래 참음이란 열매가 있었는데 오래 참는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기도하지만 여러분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다윗의 고백처럼 결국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오늘 2절에 뭐라고 해요? 내 발을 나를 끌어올리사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기다리는 자에게 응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방법은 기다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다리는 자에게 보상을 주십니다. 오늘 2절 말씀처럼 반드시 우리를 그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반석 위에 나를 두시고 견고하게 하시는 그런 은혜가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이 기다리게 하실까? 빨리 응답해 주시면 더 좋잖아요. 마음고생하고 힘들게 왜 기다리고 또 기다리게 하시는가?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당장 해결이 안 돼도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가운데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인 거죠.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여러분, 지난 11달 동안 분명히 기도하신 제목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니, 이전부터 계속 우리가 기도했던 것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오늘 다윗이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다 귀를 기울이고 계셨다가 여러분 응답하시는 은혜와 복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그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기다리는 동안 무엇을 했는가 봤더니 찬양을 합니다. 3절을 보세요. 3절 보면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우리가 다윗의 그 지금 상황을 상상해 볼 수 있죠. 블레셋으로 망명 갔다가 이스라엘과 전쟁에 참여했다가 또 간신히 성으로 돌아왔는데 보니까 성은 불타고 가족들은 다 도망가고 다 잡혀가고 또 부하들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뒤늦게 이제 아말렉을 쫓아가죠. 쫓아가서 또 극적으로 그 가족들 다 구출해 옵니다. 구출해 오죠. 또 그냥 뺏겼던 재물도 다 찾아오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의 감격의 찬양을 지금 올려드리는 이제 그런 내용인데, 여기 보니까 5절 보시면 이 다윗이 지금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5절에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이렇게 지금 기도를 하고 있어요. 8절도 보세요. 나의 하나님이여. 9절도 보시면 똑같이 내가 많은 중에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않겠습니다. 밑에 11절도 13절도 이게 보면 하나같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 자신이 하나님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찬양을 들으시고 오직 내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이런 고백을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또 의지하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찬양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세상에서는 얻을 수 없는 그런 기쁨과 감격을 분명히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살 수 없잖아요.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늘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1절에서 10절까지 내용을 한번 쭉 보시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기다렸더니 응답하시고 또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런 내용이 쭉 나와요. 그런데 11절부터 보면은요, 지금 좀 약간 앞에 분위기하고는 조금 이제 내용이 다릅니다. 11절 한번 볼까요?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12절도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또 13절도 보세요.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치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볼 수도 없고 죄가 나의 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습니다. 17절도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나 주께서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의 건지신이시라. 이게 보면 지금 다윗의 상황을 지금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하죠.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가난하고 궁핍하고, 앞에 부분하고는 조금 다르죠. 앞에는 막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영광 돌리고 막 그러는데, 그래서 학자들이 이야기할 때 1절부터 10절까지는 마치 낮과 같고 11절부터 17절까지는 밤과 같다 이렇게 말해요. 앞부분은 봄날 같고 뒷부분은 세차게 몰아치는 겨울과 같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래요. 때로는 봄날같이 따뜻한 날도 있는가 하면 그냥 비바람이 몰아치는 그런 날도 있잖아요. 예. 그런 우리의 인생을 오늘 이 시편 40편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혹이라도 하나님 저에게는 1절부터 10절까지만 있는 인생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또 얘기할 수도 있어요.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반드시 해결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앞부분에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이 다윗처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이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월요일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월요일 기도입니다. 기도와 헌신을 통해 보이지 않는 영적 성전 건축이 먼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들이 믿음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새 역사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아멘. 성전을 봉헌하기까지 성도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반석 같은 믿음을 주옵소서. 아멘. 이웃사랑, 섬김, 세계 선교가 한치의 틀어짐 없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새로운 공간이 다음 세대 모든 열방을 구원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 건축이 고통당하는 자들의 치유와 회복의 성산으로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온 성도들이 주님의 거룩한 비전에 하나 되고 소명을 따라 헌신하게 하옵소서. 아멘. 각자의 형편은 다르지만 주님께 빚진 자의 마음으로 동일한 헌신을 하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이 물질을 드릴 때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감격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이 땅에 기름진 복을 받아 약속한 모든 헌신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가 믿음 안에서 기적의 역사를 이루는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사랑으로 하나 되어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 잘 세워나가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의 피로 사신 교회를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서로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아멘. 성전 건축이 진행되는 동안 더욱 견고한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공동체를 위협하는 어떤 역경과 도전에도 사랑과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2025년도의 나머지 한 달, 오늘 12월 첫날 첫 시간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찬양하며 또 하나님께 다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다윗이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그를 견고하게 세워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도우시고 구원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갖고 오늘도 나라 민족과 교회와 이웃과 살아가는 자녀들 하나님 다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돌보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연약한 육신, 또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 환우들 꼭 붙잡아 주셔서 날마다 회복되고 치료되고 강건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혹이나 아버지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고 늘 근심거리, 염려거리, 걱정거리가 있습니까? 도리어 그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응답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에 묶이고 막히고 닫힌 것들 다 풀리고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기적의 주인공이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마다 올려드린 새성전 건축의 기도가 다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이 마음을 모으고 기도하며 정성을 모아서 우리 시대 가운데 아름다운 성전 지어 하나님 영광 영광 돌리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은 한 달 하나님 맡겨진 사명적도 충성히 감당하고 우리의 기도의 자리, 사명의 자리, 예배의 자리, 하나님 영광의 자리를 지켜가는 저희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